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래맘입니다. 요 이쁜 걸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그죠? 아, 진짜 진짜 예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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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그쵸? 너무너무 예쁘죠? 아, 와, 오늘 날씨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아, 너무너무 뜨거워갖고 산책 갔다가 뜨거워 죽는 줄 알았어요. 제가 원래 낮잠이라는 걸 안 자다가요. 어제 낮, 낮에 낮잠 자갖고 있잖아요. 옥수수를 갖다가 양념해갖고 삶는다고 올려놓고 자갖고 다 태워 먹었는데 참 세상은 좋죠. 가스가 자, 가스레인지가 자동이라 갖고 냄비만 타고 불은 꺼져 있더라고요. 참말로. 그래갖고 냄비만 타고 옥수수는 그래도 타지도 않았더라고요. 물이 없고 냄비가 타니까 자동으로 불이 꺼져 버린 거죠. 그래갖고 옥수수는 먹기는 했는데 냄비는 버리게 생겼습니다. 아무리 해도 안 돼. 너무 많이 탔어요. 왜냐하면 양념을 한 거라서 더 타버렸죠. 소금하고 누스가하고 이렇게 양념을 해서 더 타버려 갖고요. 냄비 하나는 옥수수 먹으려고 하다가 내버렸어요. 내버려. 아, 이 아이보리 너무 예쁘죠? 아이보리가 통통한 게 진짜 진짜 통통한 게 예뻐요. 우리 집에 상추 한번 뜯어 먹었어요. 제가 한번 뜯어 먹고 또 이만치 컸어요. 응. 이 사과꽃이 아, 참 안 크더라고요. 작년에는 사과꽃이 비쌌잖아요. 저작년, 저, 저, 작년 봄까지만 해도 이거 비쌌잖아요. 일두 요 생겼다 하면 만 원씩 이렇게 했는데 요것도 만 원 주고 일두를 사다가 적심을 했는데 진짜 안 크더라고요. 안 크는 거를 원래 이제 분을 싹 갈아줬더니 요렇게 잘 크네요. 그래도 싱, 뭐 색이 안 들었지만 싱그럽고 예쁘네요. 그래도 요거는 루루는 아주 요렇게 예쁘게, 아이고 땅땅하네, 크고 있고요. 이쪽에 아이들 아우렌시스도 진짜 예쁘고 이렇게 날씨가 진짜 더워. 이럴 때 있잖아요. 물을 오전에 절대 주지 마세요. 되도록이면 밤에 해거름에 줘야지. 오전에 물 줘가 잘 안 틀어진 데 있으면 바로 상깁니다. 바로 상겨요. 그래서 물은 꼭 해거름에 주시던가 아니면 어, 이렇게 조루로 요래 주든가 그렇게 하셔야지 낮에 물 주시면 큰일 나요. 요거는 카시오적금 봉황이거든요. 봉황 카시오적금인데 이렇게 이제 봉황필이 처음에 왔을 때는 완전히 봉황이었는데요. 제가 이거를 우리 집에 햇살이 부족하다 보니까 봉황이 안 되고 넙대대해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요즘 조금 안으로 어, 어머 들어가기도 하네요. 여전히 예쁜 헤븐스 게이트, 헤븐스 게이트나 핑크 마녀나 그게 그거지만은 그리드 아이들도 이제 색은 싹 빠졌죠. 색은 싹 빠졌는데도 그래도 또 색은 빠지면 빠지는 그대로 또 예쁘죠. 그죠? 솜니엄은 그래도 색이 이렇게 라인이 있네요. 라인이 있고, 여기 한연 마리아도, 요는 멕시코 마리아고, 폰타나도 그대로 색감이 빨갛고요. 페마가, 페마가 색감이 조금 라인이 나왔네요. 나오고, 이 블루드래곤은 참 키우기 힘든 아이인데 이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는 좀 다져지는 것 같아요. 아, 키우기 힘들고. 한옥마리아 철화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한옥마리아 철화거든요. 근데 조그만 새끼 하나 왔었는데 많이 컸어요. 청을 지금 많이 쌓았는데 청은 조금 제거해 줘야 될 것 같고, 황금 주피터도 이렇게 잘 있고요. 여기는 끌리앙. 끌리앙은 보면 언제나 예뻐요. 색감이. 봄, 여름에도 이렇게 색감이 좀 있어야 예뻐요. 수미 밑에는 언제 꽃이 필까나. 언제 꽃이 벌어질라 해요. 꽃이 벌어질라 해요. 아이고, 꽃이 싹 벌어질라고 요, 요 조금 있으면 요런 거는 내일 모레면 피겠는데. 그죠? 예쁘다 했는데 얼마나 예쁜가 모르겠어. 처음 키우는데. 아유, 똑마리아는 분질을 하느라고 분질을 하고 입장에는 줄이 생기고 뭐 희한해요. 수술을 여기 하나 요 떼서 줬더니 삼두로 분지한다 하더라고요. 삼두로 분지하고 그렇다 하는데 요는 어 산에는 묻어도 색감이 예뻐요. 예쁘게 있고. 하나 왈처. 왈처는 지 이름처럼 춤추고 있죠. 참 요상개상한 제이드스타 금 돌기도 나오고 가시도 나오는 요상개상한 아이. 그래도 다들 뭐 건강하면 돼요. 지금은. 원래는 그래도 아직 많이 안 더워서 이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이 됐는데 많이 안 더워서 그래도 색도 많이 그렇게 많이 안 뺀 것 같고요. 음, 색을 뺀다 해도 색을 뺀다 해도 건강하면 돼요. 여름에는 건강하게만 지내주면 가을에 가면 색은 나겠죠 뭐. 그죠? 문제지. 지금은 어, 깍지한테 피해 안 입고 건강해지면 그것으로 된 거예요. 그 깍지 피해를 안 맞으려면은 물을 열심히 챙겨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위로 막 함부로 막 물 주면 물음이 오니까, 음, 이제 지금 더울 때는 해거름에 물을 주시든가 아니면 저면으로 하시든가 그게 좋지. 위로 막 퍼주니까 아무래도 위험 수위가 있더라고요. 키워보니까. 아따, 이렇게 부케 한번 봐봐요. 부케 요 라인 그리는 거 좀 봐. 어묘하, 진짜 어묘해요. 네, 요렇게 했는데 물은 많이 빠졌어도 그래도 튼실튼실하니까 무당벌레가 지키고 있고, 그죠? 아따, 날씨 뜨겁다. 진짜 뜨겁다요. 진짜 날씨가 뜨거워요. 아, 요거 이것도 여름 날씨 힘든데 꽃까지 잘라줘야 되겠어요. 이쁘, 이쁘, 꽃이 예쁠 것 같아서 놔뒀는데 잘라줘야 되겠어요. 이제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날씨도 힘든데 꽃까지 피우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아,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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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가 환상적으로 뜨겁다. 미세먼지도 있고요. 저기 하늘이 뿌, 저기 산이 뿌여 미세먼지도 있고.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하세요.